안녕하세요, 카를로스입니다. 천백삼십일 회 맴버십 가족회원 전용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 분할이요. 아, 오 분할에는 요번 회차는 무조건 나와야 되겠네요. 예, 여기 사수가 나오기도 했지만, 어, 전회차에 사수가 나오고, 어, 여기서, 어, 지금 현재 사수 중에 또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체크하시고, 여기서 좀 어, 나올 만한 거를 만약에 굳이 찾는다 그러면 이십오나 이십칠 정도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. 어, 백회기 기준으로 봤을 때 백회기에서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온 자리이기도 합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괜찮은 자리는 일 번에서 구 번. 요번 회차에 필출로 보여지는데 일 번에서 구 번이 그 다음에 좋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여기 이십육, 이십팔 번에서 삼십육이에요. 일단은 여기는 이제 무조건 필출이고 여기도 무조건 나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제 자료상은요, 지금 백회기하고 조금 바뀌는 부분이 여기에요. 여기하고 여기인데, 여기가 일, 일 위, 이 위라 그러면 여기가 공동 삼 위죠. 어, 공동 삼 위. 왜냐, 백회기에서는 여기지만 제 자료에서는 여기에요. 음, 여기가 좀 괜찮고, 어, 필출로 보여지는 제 자료상으로는 여기에요. 결국은 백회기하고 제 자료랑 요번 회차에 딱 맞아 떨어지는 회차예요. 그래서 여기하고 제 자료상은 여기인데 그 백회기상으로는 이쪽이에요. 음, 어쨌든 요거, 요 부분 다 챙-, 챙기시고, 제 자료에는 어쨌든 요 두 개가 다 좋아요. 백 퍼센트는 여기고 여기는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어, 백회기는 여기까지 다 돼 있어요. 그래서 삼십칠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는 외면이 되지 않나 이렇게 지금, 어, 보여지는 요, 요, 요번 회차의 그 패턴이고요. 근데 사십 번대가 어찌 보면은 나와야 되는데, 어, 일단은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백회기와 제 자료랑 겹치는 곳은 여기다. 그 다음에 백회기에서는 여기지만 제 자료에서는 여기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 분할에서는 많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 자료가 한쪽으로 몰려서, 어, 중요한 구간, 백 퍼센트 구간들이 보이는데, 희한하게도 구 분할 아홉 개로, 불과 아홉 개로 해서 나눴는데 아홉 수에서 다섯 수씩 쪼갰더니 또 분산이 됐어요. 그 중에서도 이제 백회기에서, 어, 백회기에서 좋은 자리는 이쪽으로 갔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제 보볼까지 포함한다면 여기까지도 가능한 걸로 이렇게 가 있어요. 삼십일에서 삼십오, 육에서 십. 제 자료는, 어, 이십육에서 삼십 요 자리가 괜찮은 걸로 돼 있어요. 이십육, 여기요. 이십육에서 삼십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십육에서 이십 이쪽으로 이렇게, 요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. 여기 둘이 합쳐서 뭐 두 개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
십오 분할, 십오 분할은 또 뭐가 좀 바뀌려나? 십오 분할은 아무래도 좀 더 이제 벌어지기 시작을 하는데, 어, 백회기에서는 단 한 번도 안 나온 곳이 세상에 있네요. 단 한 번도 안 나온 곳이 이십팔에서 삼십. 예, 여기는 꽝이네요. 꽝. 예, 하긴 여기서 제가 보는 수가 없습니다. 요번 회차에. 예, 이십팔에서 삼십. 물론 이제 삼, 이십팔 번 같은 경우도 뭐 또 올라탈 건 아닌 것 같아요. 여기가 단 한 번도 안 나왔다. 백 회 이상. 한 번씩 나온 곳도 있어요. 예, 삼십칠, 아니, 사십에서 사십이, 여기가 딱 한 번 나왔어요. 그것도 일수. 그 다음에 또 한 곳은 여기 십 번에서 십이 번. 여기서 딱 한 번 나왔어요. 일수. 그리고 제 자료상으로는요. 제 자료상은 이십오에서 이십칠 요 자리가 자꾸 땡깁니다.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. 그 이십오, 이십칠 중에 나오려나? 아니면은 요 사이에 낀 긴수가 나오려나? 자료상은 또 여기가 괜찮아요. 용지로 넘어갈게요. 용지는, 어, 용지, 용지. 백회기에서 사세로가 가장 좋아요. 사세로가 가장 좋고, 어, 요번에 저는 짝수 흐름이에요. 이, 사, 육. 사, 사세로가 가장 좋고, 그 다음에는 백회기상으로는 특별한 곳은 없네요. 여기 아니면 아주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가능성인데 요 자리. 사세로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제 자료상으로도 사세로가 좀 제일 괜찮아 보여요. 음, 사세로에서 뭔가 좀 나와줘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이 되고, 그 다음에 짝수니까 또 육세로, 육세로도 좀 괜찮죠. 그래서 백회기상은 아닌데 제 자료상은 사세로와 육세로가 좀 괜찮은 걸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음, 그리고 오픈 방송에서는 제가 만약에 한다고 했으면 칠 세로까지도 좀 보려고 했습니다. 오픈 방송에서. 그래서 칠 번, 십사 번, 그 다음에 여기 칠 번, 십사 번, 위에 칸은 칠 번, 십사 번이고 아래 칸에서는 삼십오, 사십이 이렇게 이 정도에서 보지 않을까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사, 육, 칠 이렇게 보려고 했어요. 네, 참고하시고요. 여기서 꼭 가져가야 될 때는 아마도 사세로 아닌가 싶어요. 백회기도 좋고 제 자료에도 좋고, 어, 요거 참고하시고요. 궁도, 궁도는 뭐가 좋으려나? 궁도에서는 백회기가 좋은 자리가 두 군데가 있네요. 사공하고, 음, 사공하고 칠공, 사공하고 칠공이네요. 사공하고 칠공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제 자료에는 또 구, 구단, 구구단이 괜찮고요. 겹친 데는 여기. 근데 제 자료상으로는 오십 대 오십인 자리가 요 사십이에요. 백회기는 괜찮고, 그래서 사십에는 뭐 오십 대 오십까지 따진다 그러면 여기가 겹친 자리예요. 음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? 사십하고, 그 다음에 칠십은 겹치지 않고, 제 자료에는 칠십은 별로 약하게 보입니다. 십도 좀 약하게 보이고, 구십에 구, 십팔, 이십칠, 삼십육, 사십오, 여기가 제 자료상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. 네, 참고하십시오. 자, 이월 이번 주는요, 저기 오픈 방송을 또 못했어요. 요즘 제가 하는 일도 하는 일이지만 뭐 이것저것 음, 하기 싫은 일들이 자꾸 <laughs> 겹치네요. 예, 그래서 지금, 어, 오픈 방송에서 할 부분인데, 예, 여기서 하자면 이월수가 가능하다 한 거면 여기서 이월이 된다고 하면, 아, 십오 번이, 십오 번이나 아니면 이십오 번이나 음, 아까 이십칠도 있었죠. 십오, 이십오, 이십칠. 음, 그 다음에 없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이월 한다면 십오, 이십오, 이십칠 정도 아닌가 싶어요. 십오, 이십오, 이십칠. 뭐 사십은 뭐 보너스 정도 되니까 요 셋 중에 나오게 되면, 안 나오는 것도 있죠. 그러니까 나오게 되면 그렇다는 얘기예요. 요거 참고하시고, 예, 몰림수는요, 음, 이십칠하고 십사가 이렇게 중복입니다. 예, 중복인데 이십칠은 솔직히 좀, 어, 나와줘야 되는 수 중에 하나인데 일 위로 돼 있네요. 이십칠이. 이십칠이 나온다면, 아, 이월수가 또 안 나올 수도 있고, 여기 이십칠, 이십오, 십사 이렇게 돼 있네요. 십사 번도 괜찮아요. 둘 다 나올 가능성도 없지는 않은데 여기 보통 두 개, 때 두 개가 나온 적은 없으니까 이거는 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요. 자, 이쪽에서는 몰림수가 이십팔하고 십이에요. 이십팔이 또 올라올까요? 이십팔 경우는 아까도 수-, 여기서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하나, 둘 올라오게 되면 세 번 연속으로 올라오는데, 예, 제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십팔, 십 번 다 아닌 것 같아요. 이, 이 중복수가 이쪽은 둘 다 좀 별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음, 동월동주는 보시면 음, 사 번, 이십 번, 이십육, 이십팔, 사 번 괜찮고요. 이십육, 음, 삼십오, 사십 번이 있네. 사십 번 아니겠죠? 그 다음에 별로고, 여기서는 이십오, 음, 삼십 별로, 삼십이도 별로, 사십, 사십 번, 사십이 번은 괜찮네요. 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동일의 차, 음, 동일의 차가 퐁당퐁당이면 좋겠어요. 만약에 퐁당퐁당이라고 하면, 어, 괜찮은 게, 음, 이십오, 그 다음에 삼십육, 삼십팔 까지, 이십오, 삼십육, 삼십팔까지 괜찮아요. 여기 사십일은 모르겠네. 사십일도 괜찮겠다. 이십오, 여기, 여기, 여기가 괜찮네요. 딱 중간. 네, 여기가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는 무조건, 음, 필출. 이번 주는 십이 수예요. 일 수에서 삼 수. 어, 아셨죠? 나오겠죠? 뭐가 나올까요? 이십육도 괜찮고, 구 번도 괜찮고, 구 번, 칠 번도 괜찮고. 여기서 나온다 그러면 이거 아닌가 싶어요. 칠, 구, 이십육, 삼십오, 삼십육 정도 아닌가. 구, 십이, 십육, 아니, 칠, 구, 이십육, 삼십오, 삼십육 요 정도 이지 싶습니다. 음, 그래서 뭐라도 나온다. 네, 십이, 이십칠, 그 뭐야? 십이, 이십칠. 아, 십이, 이십칠, 이십. 여기 중에 뭐 보이는 수 있나요? 하여튼 여기 좀, 어, 제가 그 중에 좀 여기 좀 괜찮아 보이는 거 체크를 좀 해놓은 것 같은데, 네, 이거 이제 신경 쓰지 마시고 전반적으로 쭉 보셔가지고, 여기서 구 번, 음, 그 다음 이십사 번, 이십칠 번, 삼십오 번 정도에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기본 십오 수. 전주에 한, 한 수 나왔죠. 요번에 많이 나온다 그러면 칠 번, 이십이 번, 이십삼 번, 이십육 번, 삼십육 번, 삼십육 번도 꽤 많이 걸리네요. 요번 주에. 삼십구 번, 사십이 번 정도, 사십삼, 사십삼, 사십삼까지. 사십오는 아닌 것 같아요. 아, 여기 사십오? 강해 보이진 않은데 어쨌든 나오게 되면 이 이후인 것 같아요. 앞쪽은 칠 번 하나 괜찮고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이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십이 번 이후인데 여기서도 뭐 좀 안 좋은 자리는 이십구 번 안 좋고요. 삼십이 번 안 좋고 여기 두 개는 안 좋아요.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육, 삼십육 이렇게 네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주 달력수 보시는 대로 총 스물여덟 수입니다. 아, 스물여섯 수입니다. 전주랑 똑같죠? 나오죠? 무조건 필출이에요. 필출. 일 주 필출. 뭐 스물여섯 수 중에 안 나올 리는 없겠죠. 좀 우습지만 필출이에요. 한 두세 수 많이 나온 경우가 다섯 수 나온 적도 있지만 글쎄요, 그렇게 나올까요? 예. 어쨌든 여러분들이 보세요. 여기서, 여기서 같은 나는 여기에 있는 수 빼고 볼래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
여기 있는 수 뺀다면 스물한 수, 작은 수는 아니지만 스물한 수가 아니라 몇 수야? 열아홉 수, 열아홉 수인데 열아홉 수도 많죠. 열아홉 수 중에서 반대로 보셔도 돼요. 나는 여기서 한두 수 정도만 생각을 하고, 아니면 난 두세 수다. 그러면 절반은 마, 나머지 십, 십구 수 중에 있잖아요. 반대로 보시는 거죠. 그렇죠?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요령껏 하시면 돼요. 이, 오, 육, 구, 십이, 십삼, 십육, 십구, 이십, 이십삼, 이십육, 이십칠, 삼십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칠, 사십, 사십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 열아홉 수 중에 뭐 삼 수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해서도 좀 되지 않을까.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얘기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웃수는 뭐 여러분들 워낙 잘 나오니까 이번에 단번대가 다 빠졌네요. 네, 이웃수 이렇게 해가지고 요번 회차 방송을 마치고요. 저희가 이제 팔월 십오일 날 이제 사, 사 회차 모집을 합니다. 브이브이아이피 회원. 예, 요번에 모집 인원은 음, 한 오십 명 정도로 해서 할 생각인데, 여러분들 오시는 대로, 어, 요즘 힘들잖아요. 불경기다 보니까 제가, 어, 좀 더, 어, 많은 사람이 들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다들, 어, 수분 보충 잘 하시고요. 더 이겨내시고 좋은 꿈, 그 다음에 좋은 성적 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